복스가 솔직히 먼저 싸움을 걸지 몰랐는데 말이죠. 그렇게 많이 져놓고 또 싸우고 싶나 보죠?
미친 소리 하지 말라 그래. 왜 그래 알레스터? 아담한테 맞은 곳이 아직 많이 아픈가 보지. 숨지 말고 덤비지 그래. 찾았다. <laughs> 너의 망할 삶을 내가 끝내주지.
잠깐 잠깐, 제안이 있다고요.
듣기 싫은데.
후회할 텐데. 저희는 계속 치고받고 싸우고 있습니다. 이런 일상이 계속되면 제 계획에도 차질이 생겨서요. 그러니 당신들에게 이익이 되는 조건 몇 가지를 제가 제시해드리죠.
그래, 너라면 그럴 줄 알았어. 한 줄로 요약해.
일단 제가 당신들의 포로가 되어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나서 제가 당신들의 작은 계획에 참가하는 거죠. 그리고 계약 조건으로는 호우, 아주 작은 두 가지 조건만 지켜주시면 됩니다.
그게 뭔데?
첫 번째로는 일단 상관없는 저들은 원래 자리로 다시 돌려보내주세요. 두 번째는 건들지 마세요.
찰리 모닝스타를. 뭐? 그게 끝이야?
네, 이게 끝입니다. 계약 하시겠어요?
그럼 당연하지. 이거 완전 개꿀이잖아. 계약 성립하지.